지식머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내 드론 산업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 여러분은 드론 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단순히 취미용 장난감? 아니면 전쟁용 드론 무기? 실제로는 우리 주변에서 상상 이상으로 다양한 드론들이 활약하고 있답니다. 지금부터 국내 드론 개발 기업들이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지, 또 우리나라 드론 산업이 어디까지 왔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국내 드론 산업의 숨겨진 잠재력과 흥미로운 미래를 엿볼 수 있을 거예요. 국내에는 정말 다양한 드론 기업들이 있습니다. 먼저 퍼리기 에어로스페이스는 군사용이나 산업용으로 쓰이는 고성능 무인기를 주로 개발하고 있어요. 자율비행 기술이나 특수 임무 수행 드론의 강점을 가지고 있어서 국방 분야나 스마트 시티 구축에 많이 활용되고 있죠. 메타로보틱스는 산업용 드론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하는 곳이에요. 정밀 측량이나 검사, 그리고 드론 여러 대를 동시에 제어하는 에이아이 분산 제어 기술까지 보유하고 있어서 스마트 농업이나 에너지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드론으로 촬영된 멋진 방송 영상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유에이치디 코리아는 바로 그런 고해상도 방송 촬영용 드론을 전문으로 만들어요. 삼축 짐벌 기술과 실시간 영상 전송 기능을 통해 방송과 미디어 분야에서 강자로 자리매김했죠. 그리고 유콘과 넷센텍 같은 중소기업들은 중대형 무인기 개발에 힘쓰고 있는데요. 정찰이나 물류, 재난 대응 같은 중요한 임무에 활용되는 드론 기술을 가지고 있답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눈여겨볼 기업이 바로 파블로 항공이에요. 혹시 드론 여러 대가 하늘에서 멋진 그림이나 글씨를 만드는 드론 군집 비행 공연 보신 적 있으신가요? 파블로 항공이 바로 이 기술의 선두주자입니다. 대규모 물류나 공연, 특수효과에 사용되는 드론들을 운용하고 있고 최근에는 아이피오까지 추진할 정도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요. 정말 대단하죠. 마지막으로 해양 드론 기술은 화물 배송용 드론과 통신 네트워크 기반 드론 서비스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해외 합작을 통해 물류 분야에 집중하고 있죠. 재미있는 건 국내 드론 산업은 대부분 이렇게 중소벤처 기업들이 이끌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한국항공이나 대한항공 같은 대형 항공 및 방산 기업들도 중대형 드론 시장에 뛰어들고 있답니다. 그럼 국내 드론 기술은 지금 어디까지 왔을까요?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에이아이와 자율비행 기술의 발전이에요. 드론이 스스로 장애물을 피하거나 여러 대가 동시에 움직이는 군집비행 기술이 정말 빠르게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산업용 드론에는 에이아이 영상인식 기술과 파이브지, 식스지 같은 최신 통신 기술을 활용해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또 드론을 더 가볍고 작게 만들면서도 고해상도 카메라, 열화상 카메라, 라이다 같은 다양한 센서를 결합하는 기술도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임무나 서비스에 특화된 드론들이 중요한 성장 동력이 되고 있어요. 예를 들어 농업 분야에서는 농약이나 씨앗을 뿌리거나 작물 생육을 측정하는 드론이 활약하고 있고, 건설 현장에서는 측량이나 감리에 드론이 쓰입니다. 재난감시나 섬지역 물류 배송에도 드론이 필수적이죠. 군수 및 보안용 드론 분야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초소형 무장 드론이나 정찰용 드론 개발뿐만 아니라 여러 대의 드론이 자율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 기술도 활발히 연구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드론 산업의 규모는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국내 드론 관련 기업은 약 오천팔백 개에서 육천팔백 개 정도이고 총 매출은 일조 원 내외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연매출 이억 원 미만의 소규모 업체들이 많아서 중소기업 중심의 생태계라고 볼 수 있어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핵심 부품의 국산화율이 아직 낮다는 거예요. 모터 같은 핵심 부품은 국산화율이 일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 변속기도 육 퍼센트 수준이라 중국 등 해외 의존도가 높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앞으로 꼭 해결해야 할 과제이기도 하죠. 하지만 정부와 연구기관, 대학, 그리고 드론 기술 지원센터 같은 것들이 기술 혁신과 제품 개발을 적극적으로 돕고 있어서 미래는 밝습니다. 그렇다면 국내 드론 산업의 전망은 어떨까요? 일단 긍정적인 성장 동력이 아주 많습니다. 국내외 물류, 농업, 재난 치안, 항공교통 같은 새로운 시장이 계속 열리고 있고 드론의 상업적 활용 범위가 넓어지면서 매년 십 퍼센트 이상 고성장할 것으로 예상되어 정부 지원도 강화되고 있는데요. 대규모 알앤디 투자, 규제 개선, 핵심 부품 국산화, 그리고 산업계와 연구기관, 정부가 함께 협력하는 산업 얼라이언스 구축을 통해 글로벌 경쟁력을 키우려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에는 드론 수출이 정부 예상을 크게 뛰어넘었다고 해요. 선진국과 신흥국 시장을 동시에 공략하면서 수출 확대에도 시동을 걸고 있답니다. 물론 한계와 도전 과제도 명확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업체 수는 많지만 특화되거나 규모가 큰 기업이 적어서 글로벌 경쟁이나 투자 유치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핵심 부품 기술력 부족 문제도 시급히 해결해야 하고요. 그리고 산업용이나 군용 드론의 신속한 인증, 대규모 투자 유치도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중요합니다. 지식머니 시청자 여러분, 오늘 국내 드론 산업의 이모저모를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훨씬 더 광범위하고 역동적인 분야라는 것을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드론 기업들은 에이아이, 자율비행, 특수센서, 그리고 맞춤형 드론 서비스 등등을 중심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과 산업계의 노력이 더해진다면 앞으로 기술 고도와 함께 글로벌 시장에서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핵심 부품 국산화, 기술 특화, 그리고 과감한 투자와 해외 진출은 우리가 장기적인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반드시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오늘 영상이 국내 드론 산업에 대한 여러분의 이해를 돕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가장 기대하는 드론 기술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